12월 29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이서 1장 7절에서 13절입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즉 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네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이제 요한은 그의 말머리를 거짓 선생들에게로 돌리고 있습니다. 비록 그가 진리로 행하는 신자들을 보며 감사했지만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들어온 것을 몹시 유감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요한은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로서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즉 그리스도라고 했습니다. 이 거짓 선생들의 잘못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즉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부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은 자신의 편지를 받아보는 신자들에게 두 가지 경고를 내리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들이 온전한 상을 잃지 않도록 미혹되지 말라는 것이고, 둘째는 미혹하는 자들을 조금도 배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미혹하는 자들을 가리켜 요한은 그들이 세상에 많이 나왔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교회에 소속되어 있다가 교회를 떠난 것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흉내를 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위의 이단들을 보아도 이 말은 매우 타당해 보입니다. 이들이 떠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로마로 이어지는 소아시아 대로를 따라 여행하면서 방문한 교회에 그릇된 교훈을 침투시키는 순회 거짓 선지자들로 생각해야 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입장에서 보면 선지자이지만 요한의 입장에서 보면 사기꾼들이었습니다. 그러니 거짓 선지자들은 신자들에게는 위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경고하기를 그들을 삼가라고 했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요한이 경고하는 이유는 신자들이 일한 것을 잃지 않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일한 것이란 그리스도인으로서 수고한 것을 가리킵니다. 그 수고에 대한 온전한 상을 잃지 않도록 미혹케 하는 사람들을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수고에 대한 온전한 상이란 구원을 잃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그들의 수고에 대한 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요한의 경고는 과장이 아닙니다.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이 아버지와 아들을 모십니다. 이런 경고는 당시 영지주의 이단과 마찬가지로 오늘날 예수 없는 모든 종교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은 인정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 없는 하나님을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이르는 다양한 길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접근을 과감하게 물리쳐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기독교는 보수적이어야 합니다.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합니다.
요한은 이어 미혹케 하는 자들과 관련해서 신자들에게 두 번째 경고를 합니다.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들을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왜 이렇게 요한은 강경하게 명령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요한이 이 편지를 쓸 당시의 시대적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는 로마가 패권을 가지고 광대한 지역을 다스리던 시기였습니다. 이런 로마 제국의 확립과 통일은 그 시대 사람들이 살고 있는 나라를 이전보다도 더욱 쉽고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촉진시켜 준 것은 로마 사람들이 건설한 큰 도로와 그들의 군대가 지켜온 로마의 평화였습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통용된 언어였습니다. 주 1세기에 복음이 신속하게 전파된 것은 이러한 편의성 덕택이었습니다. 그러나 길을 떠난 그리스도인들이 사업상 또는 그보다 더욱 중요한 선교하는 일로 어떤 도시에 오게 되었을 때에는 어디에 머물러야 했습니까? 그 당시에는 현대식 호텔이나 마을 여관과 같은 숙박시설이 갖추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시의 여인숙은 평판이 좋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여행 중에 있는 기독교인들이 그 지역 교회의 교인들로부터 환대를 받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환대의 흔적들을 신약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그리스도인으로 가장한 거짓 선생들이 그들의 사상을 전하기 위해 각 지역을 순회하며 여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럼 그 사람들도 환대하고 대접해야 하는가? 우리는 이런 당시의 배경을 두고 요한 2서와 3서를 읽어야 합니다. 특히 요한 2서와 3서에서는 여행하는 전도자들에 대한 환대 문제를 특별히 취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요한은 이 편지를 통해 누구를 환대해야 하며 누구를 거절해야 하는지 또 왜 거절해야 하는지를 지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손대접하는 것이 관습으로 되어 있던 그 시기에, 나그네를 환대하는 것이 당연시되던 그 시기에 그들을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는 것은 대단히 강경한 명령임은 분명합니다.
오늘날도 이런 경고는 유효합니다. 오늘날도 세상에는 그럴듯한 말로 속이는 사람들이 많이 활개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받아들이거나 자리를 내어주지 마십시오. 그렇게 되면 그들에게 그런 속이는 일을 할 빌미를 마련해 주는 셈이 되고 결국 우리도 그들과 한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즉 우리도 그들과 한패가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자들의 거짓 교훈만이 아니라 그 사람도 배척해야 합니다. 그들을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이 경고는 문자적으로 그대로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누구에게 꼭 주의를 주고 싶을 때 어떻게 합니까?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싶을 것입니다. 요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요한은 할 말이 많지만 글로 쓰기보다 만나서 직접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글보다 말로서 소통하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훨씬 만족스럽기 때문입니다. 내 주변에 거짓 교훈과 이단에 미혹되거나 흔들릴 위험에 처한 분이 있습니까? 만나서 분명히 주님의 뜻을 전하여 그들이 이단에 미혹되지 않도록 경고해야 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변에 활개치고 다니는 이단들을 가볍게 보지 않도록 경계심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거짓 교훈만이 아니라 그 사람들도 배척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